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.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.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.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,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.
시민을 살다가 하면서 대처할 것인가? 우리가 우리의 선택입니다. 맞잖아요. 누가 선택해 줍니까? 이게 근데 놔두면 어떻게 해요? 우리 미래 세대 전부 다 빚이라. 전부 다 뭐 연금 계산 오세 재난 전부 다 빚 아닙니까? 누가 내놓? 아까 정부에서 돈만 찍어내 누가 내놓? 우리 후손들이 다 내. 누가 갚든지 갚아야 된다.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환경빚은 후손에게 주지 말아야 되겠다. 우리가 저지른 환경빚이든, 그죠? 우리가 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순제로, 넷제로, 순제로, 탄소를 우리가 발생하더라도 제로화 시켜라. 순제로 시키고 하라. 이런 거도. 그래서 이제 배지를 전국적으로 처음으로 배지 만들었습니다. 자비를 들어서 이것 좀 하자고. 우리가 할 길은 이거다고. 우리 집에는 야단 나죠. 개인적으로 이래 한다 이런 거 하면, 그죠? 여러분들 쓰는 거 막 하면은. 그러나 안중근 의사가 독립운동 했죠. 월급 받아가면서 했습니까?
아니요.
자비 들어가 했죠.
네.
박재우 알죠? 의병.
네.
일본 놈이 이십만 명이 우리 쳐들어왔을 때 자기 재산 다 털어가지고.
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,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. 힘이 들 때 기대면 아낌없이 감싸준 네가 정말 최고지.